안녕하십니까, 하하형제아트공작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일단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박스죠. 타임게이저 한 박스입니다. 오늘은 한번 타임게이저 일단 첫 팩 먼저 까볼게요. 레어코일, 쌍검잡이, 훔쳐우, 카트, 오! 히스이 드레디어, V. 일단 첫 수확 V가 하나 나왔고요. 자, 두 번째 한번 까보세요. 과연 뭐가 나올지. 훔쳐우, 파르페, 은스게, 레지 에레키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한 팩 까보겠습니다. 수수께끼 화석, 왕자리, 레어코일, 요싱리스, 찬석 레어카드. 이렇게 내가 다 깎게. 카드는 나중에 자, 한 번씩만 닦아자. 잘라줄게. 자, 다음 한 팩. 자, 다음 한 팩은 수리동보, 페이검, 발챙이, 윈디, 폭슬라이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닦을게. 나중에 카드 닦고 타임게이저. 아니야. 자, 흔들풍선, 베라페, 자망칼, 머글, 히스이 블레이버, 레어카드. 자, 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일, 썬더라이, 꼬지모, 페릴라, 썬더볼트 나왔습니다. 다음 마금 케인, 레어코일, 리시가디, 리피아, 아리아도스 나왔습니다. 자, 왕자리, 수수께끼 화석, 입치트, 강챙이, 레지스틸 나왔습니다. 케인, 수수께끼 화석, 비조도, 유체의 활기, 자보코일 나왔습니다. 썬더라이, 페이검, 만타인, 페릴라, 복슬라이 나왔습니다. 썬더라이, 왕자리, 가디, 워글, 크레세리아 나왔습니다. 이렇게 안 뜨지? 둥실라이드, 발챙이, EV, 큰입늪, 드리디어 나왔습니다. 쌍검잡이, 비조도, 비조푸, 코일, 왕구리, 메가자리 나왔습니다. 이게 안 뜨죠? 수리동보, 둥실라이드, 쌍검잡이, 아리아도스, 오, 괴력몬 V 나왔습니다. 만타인, 탐리스, 부케인, 쉐이미, 괴력몬 V, 또령몬 V 나왔습니다. EV, 만타인, 썬더라이, 큰입늪, 렌트라 V 나왔습니다. 일러스트가 멋있네요.
다음 팩 페이검, 비쇼프, 스완나, 쉐이미, 대검기, 히스이 나왔습니다. 타임게이저. 다음 팩 홍백풍선, 수댕이, 탐리스, 절각참, 절각참, 두개도스 나왔습니다. 오, 포켓몬 가오레 서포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거부강이 나왔습니다. 슈룩챙이, 칠리, 꼬지모, 오! 하이퍼레어 페릴라 나왔습니다. 대박. 하이퍼레어가 떴습니다. 뜰 줄은 몰랐는데 떴습니다. 하이퍼레어. 하이퍼레어 페릴라. 꼬지보리, 부킹, EV, 히스이 윈디, 썬더볼트 나왔습니다. 훔쳐우, 꼬지모, 수댕이, 트레킹 슈즈, 크레세리아 나왔습니다. 탐리스, 슈룩쟁이, 히스이가디, 리피아 나왔습니다. 수댕이, 절각참, 마그케인, 절각참, 히스이 윈디 나왔습니다. 자, 입치트, 수리동보, 꼬리보리, 트레킹 슈즈, 램펄드 나왔습니다. 타임게이트, 페라페, 스완나, 오, 뒤에 뭐가 있다. 둥실라이드, 다음에 우와, 히스이 오리진 디아루가 V스타 나왔습니다. 타임게이저 한 팩 까보겠습니다. 페라페, 저럭,
자망칼, 슈룹쟁이, 레지에레키, 히스이 드리.
레지에레키, 히스이 드레디어 V스타 나왔습니다. 잘 뜨는데요? 봉인율이 꽤 좋습니다.
좀 잘 뜨네요.
슈르킹이, 훔쳐우, 페라페, 유싱리스, 레지에레키 나왔습니다.
둥실라잇, 절각참, 꼬지보리, 슈룹 강챙이, 교체 카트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팩 나옵니다. 발챙이, 비조도, 마그케인, 다음에 레지기가스 카드 나왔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팩입니다. 자, 마지막 팩은 동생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조도,
비조프, 치릴리, 비케인, 메가자리, 왕구리.
치릴리, 비케인, 메가자리, 왕구리 맞습니다. 이걸로 카드깡이 끝이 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